이야기로 풀어가는 약초와 생활 건강입니다. 오늘은 결명자편입니다. 밤샘 작업에 익숙해진 서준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지만 눈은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었다. 언제부터인지 글자들은 선명한 문장이 아니라 흐릿한 얼룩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촛불은 바람도 없는데 흔들리는 것처럼 보였고 그제야 서준은 시야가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눈을 감으면 아릿한 통증이 따라붙고 다시 뜨면 세상 전체가 낯설 만큼 흐려졌다. 병원 결과는 이상 없음이었다 하지만 증상은 더 심해졌고 불안은 점점 더 커져갔다. 서준은 노력할수록 몸이 더 무너진다는 사실을 느끼며 처음으로 일을 멈출 생각을 했다. 문제는 시력이 아니라 알 수 없는 원인을 붙잡을 수 없다는 막막함이었다. 삶을 버티고 끌어오던 방식이 드디어 한계에 부딪혔다는 신호가 마음 깊숙이 울렸다. 책장을 넘기는 손끝이 떨릴 때 서준의 머릿속에 오래전 읽었던 한 구절이 떠올랐다. 빛을 다시 되찾게 하는 씨앗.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강한 예감이 마음을 흔들었다. 며칠이 지났지만 시야는 나아지지 않았고 서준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는 초조함에 사로잡혔다. 오래된 문헌을 다시 펼치던 순간 그 씨앗의 이름이 결명자라는 사실이 선명하게 드러났다. 문헌 속 결명자는 치료제가 아니라 삶의 균형을 되돌리는 씨앗으로 소개되어 있었다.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 서준은 결국 시골 깊은 산속에 있는 약초꾼 김도연을 찾아가 보기로 했다. 휴식이 필요하다는 걸 알면서도 답을 찾아야 한다는 마음이 그의 발걸음을 멈추지 못하게 했다. 첫 버스에 몸을 싣는 순간 서준은 자신이 단순한 정보를 찾는 것이 아님을 느꼈다. 무너져가는 삶을 붙잡고 싶은 마음이 서준을 조용히 하지만 강하게 이끌었다. 불안보다 희망이 조금 더 앞섰기 때문에 서준은 계속 길을 향해 걸었다. 오두막 앞에 섰을 때 그는 설명할 수 없는 심장 박동을 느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기 직전 이 여정이 병을 고치는 일이 아니라 삶을 바꾸는 이야기가 될 것이라는 직감이 스쳤다. 오두막 안에 놓인 갈색 씨앗을 보는 순간 서준은 그것이 결명자라는 사실을 알아보았다. 결명자가 눈의 피로를 풀고 시력 저하와 충혈을 완화한다는 기록이 머릿속에서 또렷하게 되살아났다. 간의 열을 내려 눈과 마음을 맑게 하고 숙면을 돕는다는 설명도 자연스럽게 떠올랐다. 장 운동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몸 전체의 순환을 돕는 약재라는 사실도 정확히 기억났다. 그때 서준은 처음으로 생각했다. 자신의 문제는 병이 아니라 삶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일지도 모른다고.
결명자가 눈을 고치는 약이 아니라 삶의 속도를 되돌리는 약이라는 말이 가슴 깊이 잔잔하게 스며들었다. 그동안 무시해왔던 몸의 신호들이 결명자를 통해 다시 해석되는 듯했다. 그리고 머릿속에 결명자의 약성 정보가 선명하게 떠올랐다. 결명자는 눈을 밝게 하고 간의 열을 내리며 간 기능 개선, 시력 보호, 숙변 제거, 장 기능 개선, 혈압 강화, 신장 기능 강화 등 오장을 이롭게 하는 약재이다. 하지만 성질이 차기 때문에 비위가 약한 사람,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 저혈압 환자, 임산부, 항응고제 수면제 복용자는 과다 섭취에 주의해야 한다. 서준은 강한 효능에는 반드시 그만큼의 경고가 따라온다는 사실을 곧 마주하게 되었다. 빨리 좋아지고 싶은 마음은 무엇이든 과하게 기대하게 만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결명자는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 욕심이 사람을 해칠 뿐이라는 단순한 진리가 가슴을 찔렀다. 몸을 되돌리는 데 필요한 것은 약초가 아니라 절제라는 사실이 명확하게 다가왔다. 회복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데서 시작된다는 배움이 서준의 마음을 흔들었다. 조급해질수록 다시 무너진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진짜 두려움으로 다가왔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서준에게 멈추고 숨을 고르고 균형을 선택하라는 메시지로 변했다. 결명자는 치료가 아니라 자신을 되찾는 과정이라는 의미가 마음속에 자리 잡았다. 서준은 마침내 마음의 힘을 내려놓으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그 숨은 회복의 시작이었다. 며칠이 지나자 서준의 시야는 천천히 선명함을 되찾아갔다. 긴 문장을 한 번에 읽지는 못했지만 문장 하나를 읽고 눈을 감아 호흡을 고르는 시간이 오히려 평온을 가져다 줬다. 과거엔 놓치지 않기 위해 삶을 삼키듯 살았지만 지금의 서준은 은미하며 살고 있었다. 무엇보다 달라진 것은 시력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책상 위에 놓인 결명자는 기적을 기대하는 약이 아니라 균형을 잃지 않기 위한 약속이 되었다. 다시 보게 된 것은 세상이 아니라 삶의 의미였고 돌아온 것은 시력이 아니라 서준 자신이었다. 몸은 언제나 먼저 신호를 보낸다. 그리고 그 신호를 받아들일 때 치유는 시작된다. 서준은 이제 또 다른 이야기가 자신을 부를 때 그 길을 기꺼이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에도 작은 균형과 밝음을 남기길 바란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몸의 열과 독을 잠재우는 풀인진쑥의 이야기가 이어질 것이다. 이 이야기를 따라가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질문이나 다음 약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어 주세요.